안녕. 자, 여러분 선생님이 강호사시가를 수업하면서 앞에 그 시간에 쫓겨가지고 막 후다닥 후다닥 하다 보니까 그 선생님이 그 5주차에 11쪽까지만 내용을 정리했더라고요. 그래서 이 강호사시가가 갖고 있는 구조적인 특징을 설명을 안 해서 그 부분은 따로 정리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이러면 12쪽에 5주차 12쪽에 이러면 강호사시가의 기본적인 형식을 좀 정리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강호사시가는 우리가 이제 시험에는 1수만 들어가긴 하지만 기본적으로 지금 봄, 여름, 가을, 겨울까지 해서 사수가 들어가 있는 작품이에요. 그러면 각 작품마다 기본적으로 공통되는 구성들이 들어가는데 그 공통되는 구성들을 정리 한번 해볼 거예요. 자, 우선 여러분 강호사시가 우리 일수 배웠던 거 참고해 보시면서 강호의 라는 부분은 어떤 작품이든 다 똑같이 들어가요. 그래서 그 뒤에 봄이드니 여름이드니 가을이드니 겨울이드니 그러면 1번 부분에 여러분 무조건 무슨 내용이 들어가냐면 얘는 무조건 여러분 계절이 들어가는 거죠. 계절이 들어간다. 글자 조금만 줄일게요. 계절이 들어간다. 자, 그리고 나서 여러분 봄이드니 미치능이 절로 난다라고 표현을 했거든. 그러면 그 계절에 느끼는 화자의 여러분 그 흥취를 표현을 해주는 거예요. 자, 그리고 나서 중장에서는 각각 이제 그 봄에 대해서 내가 느꼈던 어떤 감상이라든지 아니면 내가 하고 있는 행위들 있잖아요. 그래서 지금 봄에서는 탕로개변 이러면 이제 자연 <coughs> 시냇가에서 막걸리를 마시면서 금린어라고 하는 안주도 먹고 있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고 있었거든요. 그러면 계절에 따른 여러분 그 계절에 따른 어떤 구체적인 생활 모습들을 제시해 주는 게 바로 중장이에요. 그리고 나서 이 몸이 한가롭게, 이 몸이 서늘하게, 이 몸이 어떻게, 이 몸이 어떻게 지내고 있는 것을 설명을 해요. 그러면 각 계절마다 내가 느끼는 집약된 내용들을 정리해주고 그게 모두 역군은 이셨다라고 해서 임금님께 감사 인사를 올리죠. 그래서 임금의 은혜에 감사를 올리고 있다. 이렇게 정리해 주시면 돼요. 자, 그러면 여러분 이런 형식이 계속 반복이 돼서 얻을 수 있는 효과는 아무래도 운율을 계속 만들어낼 수가 있죠. 반복이 되는 거니까. 그리고 두 번째, 우리 형태적인 여러분 통일성 만들어낸다. 우리 지금 작품들 중에서 수미상관 쓰인 작품들이 있었지? 그거라고 생각하면 되고 구조적으로 봤을 때는 안정감을 느끼게 만들어줬어요. 그리고 화자가 느끼는 정서 그리고 화자의 생활 모습들을 잘 제시해주고 그 다음에 이러면 이 글의 주제도 반복적으로 잘 드러내주고 있죠. 그러면 이렇게 해주시면 구조적 특징까지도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까지 정리해봅시다. 안녕.